추자도에 도착하자마자 숙소에서 나온 트럭에다 짐을 싣고 가벼운 몸으로 황경한의 묘가 있는 천주교 성지 겸 올레길 18-1 구간을 걸어서 숙소에 도착하는 장면까지의 영상입니다.
여기다 짐을 싣고 안 걸을 사람들은 저 차로 다 타고 옮기고, 그 다음에 트레킹할 사람들은 여기서 출발합니다. 10시 50분 5m. 언덕 고개를 넘네. 모진이 삼거리, 모진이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어요. 몽돌 해변을 지납니다. 한 번 더 돌아보죠. 여기가 몽돌 해변 지나온 길. 두 번째 고개를 넘네. 오른쪽으로 묘가 하나 있는데, 두 번째 고개에서 더 올라가, 계속 올라가는데 여기는 묘가 하나 있고, 우측 해변에 섬이 하나 나왔어. 다시 그 섬을 한번 봅니다. 이 섬은 박는다고 해야 이런 나무가 아주 항구에 들어올 때부터 이런 나무가 많네.
이거 귀하네. 나 이거 처음 보는 겨.
묘 앞에 왔어요. 두 번째 고개를 넘는데 아까 여기 올라오는 더니 오른쪽으로 있던 봉우리에 저긴 못 갔어요. 앞에 정자가 나오네. 여기가 제주도 성지.
황경한의 묘가 있는 곳입니다. 황경한은 백서 사건의 주인공인 황사영의 아들입니다. 황사영 이야기부터 해야 되겠네요. 황사영은 이조 정조 때 1790년 다산 정약용의 맏형 정약현의 딸 정난주와 결혼해서 1800년에 경한을 낳습니다. 그런데 1801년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황사영은 제천 배론성지의 토굴에 숨어서 중국 신부 주문모의 입국부터 신유박해까지의 교세와 박해 상황을 명주천에 적어서 중국 구베아 신부에게 전하려다 발각돼서 처형당하는데 이 사건을 신유박해라고 하지요. 이 사건으로 인해서 황사영의 처 정난주는 관기가 되어 아들과 함께 제주도로 유배됩니다. 제주도 유배길에 나선 정난주는 호송선 사공과 나주를 매수해서 아들 경한을 하추자도 예초리 갯바위에 내려놨다네요. 경한은 오시성을 가진 어부에게 거두어져 이곳에서 살다가 두 아들을 낳고 사망했답니다.
85m에서 내려갑니다. 오른쪽으로 보이는 능선인데 한동안 내려가네. 이게 제주 올레 18-1길이라는데 여기 차도 다니네.
이게 저기 아니에요.
뭐 꽃이에요? 무슨 꽃이에요?
노란 거 피는 걸 봤을 때 이건 못 봤죠?
갈릴김 상거리에 왔는데
이거 애기 코스. 아니, 김 선생, 그 찍을 것 때문에 글로 가야지. 우리 이제 일로 갈래. <laughs>
지나온 길 해변을 돌아봅니다. 여기 방공호가 있고 방카가 있고 여기도 해수욕장이네. 여기 우물이 있네. 신대산 전망대라고 있는데 세 번째 고개를 올라가는데 만만찮어. 눈물의 십자가 가는 길.
11시 37 60m 눈물의 십자가 정자가 나오는데
신대산 전망대에 왔습니다.
알로 보이는 바위인데 저기를
저 아래에 있는 바위가 다산 정약용의 조카딸이며 황사영의 처인 정난주 마리아가 사공을 매수해서 아들을 놓고 갔다는 그 갯바위입니다. 1801년 신유박해 때 남편 황사영은 백서 사건으로 처형당하고 관비가 되어 제주도로 유배되어 갈 때 아들이 노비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버리고 갔던 갯바위라지요. 그 갯바위에는 눈물의 십자가와 아기상이 있다는데 파도에 유실됐다는 얘기도 있고 확인하지 못했습니다.
안개 때문에 주변은 전혀 안 보이고 11시 47 60m 눈물의 십자가 전망대를 내려갑니다.
점심 먹고 이거를 할 거니까. 그렇다고서 내일은 점심 먹고 자유시간 조금 갖고 있다가 여기서 여기는 걸어서 갈게요. 걸어서.
안개가 엄청 많이 밀려오네. 예초리 가경길. 이 전망대가 있구만. 여기가 그 전망대 내려온 길이고, 이게 무슨 나무인가? 이쪽이 갈 길이고, 지금 신양리 뒷산을 바른 쪽으로 삥 돌아서 가고 있어요.
갯바위가 참 많아요. 그래서 낚시꾼들이 이제 앞에
예초리가 보이고
세면 포장도로예요. 12시 3분 5m. 이제 마을이 나오는 것 같은데 예초리 마을 하수처리장이네. 진짜로 해녀휴게실. 이게 예초항인 모양인데 추자 요양원이 있는 모양이네. 오, 이게 갈림길이네. 올라가는 건 신대 해안이고 이 직원대는 예초리 기정길. 바위 절벽 아래 여기 정자가 하나 나오네. 그 정자요.
옛날에 이곳에 억발장사가 살았는데 장사공돌이라는 돌 5개를 가지고 공깃돌 놀이를 했다네요.
엄바위 장승, 억발장사.
그런데 그가 황간도로 넘어가다가 넘어져 죽었대요. 그래서 예초리 사람과 황간도 사람은 결혼을 안 한다네요.
추억이 담긴 학교 가는 샛길. 공영버스가 있네. 여기도 해변가에 뭐 해수욕장 같은 게 있고.
이 삼거리서 신양 쪽으로 가네. 오른쪽은 추자교 가는 길이고 12시 27 45m인데 이게 화장실이었고 추석산 소원길 입구인데 돈대산 입구에 왔어요. 이 차가 여기 와 있구먼. 우리 여기서 점심 식사합니다. 방 배정하는 거야? 이게 우리 숙소구먼.